그러니까 회원이 많아져야 돼. 알겠죠? 네. 뭐라고 써놨죠? 어? 어? <coughs> 뭐라고 써놨지? 어? 창문들 열어놔요. 내가 공기 측정기야. 먼지가 딱 있으면 재채기다. 나는 여러분하고 몸이 다르죠? 네. 굉장히 세밀해. 그리고 굉장히 강인해. 산을 갈 때는 태권도 구단보다 10배로 빨리 올라가. 몇십 배로. 발차기 하면 태권도 구단보다 10배가 빠르죠? 네. 머리 위에 2m 머리 위에 사과 차는 거 봤어요? 네. 걸으면 느리느리하게 걸어도 번개, 번개. <laughs> 그죠? 그래서 20대들이 발차기 하는 거는 발차기 하는 것도 아니에요. 번개같이 차지. 여기서 테스트 해봤죠, 옛날에? 네. 한번 보셨나? 네. 안 본 사람들 보도록. 오매불망이 무슨 뜻이죠? 오매불망. 그 사람을 한번 만나려면 오매불망 기다려야 돼, 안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되죠? 네. 오매불망. 요건 뭐죠? 몽중불망. 꿈속에서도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소리야. 몽중, 꿈을 꾸는 가운데도 허경영이가 나타나, 안 나타나? 그래서 전 세계 70억이 작년부터 나를 보기 시작해요. 그래서 꿈에 그 사람들 집을 내가 찾아가. 근데 꼭 잠자리에 찾아가요. 그래서 내가 신부를 만나러 왔다고 그러죠? 그게 증거가 있어요. 잠자리에 찾아가. 그리고 같이 자는 사람들 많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지구인들이 이게 일종의 이제 신부와 같은 거지. 자식들이지만 신부와 같아가지고 그 집을 찾아가서 만져주고 같이 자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거는 내 외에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꿈에 내 본 사람 손 들어봐요. 이런 거의 90%가 나를 보게 되죠. 그죠? 그래 아직 못 본 사람은 집에 초청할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그래. <laughs> 초청할 준비가 되면 내가 가겠죠? 그래서 그게 특별한 인연에 따라서 먼저 가는 사람이 있고 나중에 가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들도 다 백궁을 가지만은 찾아가는 순서가 여기 안 온 사람 집에도 전 세계 많이 가요, 안 가요? 그러니까 전 세계 뉴스에 나오죠? 일본 사람들이 맨날 꿈에 나타나는 남자가 있는데 그 남자가 한국의 허경영 닮았다고. 그때 신문에 났죠? 그 정도야. 그 정도로 내가 찾아가요. 그 찾아가서 나를 끌어안고 뽀뽀를 하고 막 이런 사람이 많아. 알겠죠? 그 여러분들이 엉큼하게 다 숨기고 있어. 그렇지? <laughs> 그런데 남자 집에도 찾아가. 남자 집에도 찾아가고 여자한테도 찾아가는데 세계적인 현상. 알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그렇게 분신술을 해가지고 전 세계인의 집에 또 어떻게 찾아갈까? 이상하죠? 그것은 여러분들이 내 사진을 저기 나무에다 얼굴을 갖다가 스티커를 붙이거나 명함 사진을 갖다 붙이거나 인터넷에서 복사한 걸 저 나무에다 붙이면 이 집이 어떻게 될까요? 저기 가서 손을 대도 에너지가 손 안 떨어지죠? 그 사람들하고 테스트할 때 꼭 그렇게 하세요. 사진을 벽에다 붙여, 스티커를 벽에다 붙여, 양면짜리 있죠? 갖다 붙여놓고, 안 그러면 저는 모서리에다 명함을 탁 꽂아놔. 그럼 내 얼굴이 나무에 붙어야 되죠? 얼굴이 바깥으로 보이면 집에는 영향을 안 줘버려. 공간에만 주는 거야. 공간의 귀신이나 좋은 기운이 없어지고 나쁜 기운이 없어지고 좋은 기운이 오고 그렇게 되는데, 수맥을 없애려고 하면 안에다가 내 얼굴이 붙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 땅에 올라오는 수맥이 바뀌겠죠? 그 다음에 바깥으로 헹구는 바깥에 이미 올라온 수맥을 잡아버려요. 나쁜 기운이. 그러니까 집에 좋은 우주 에너지가 가득하겠죠? 그런 것을 실제 가지고 있고 측정을 해서 눈으로 보이게 하는 사람은 내가 처음이죠? 그게 지구인들에게 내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던지는 화두야. 화두 알겠죠? 화두라는 거는, 화두 자체는 무슨 뜻이냐면은, 아니 허경영이라는 사람은 왜 눈빛으로 사람을 보면 고쳐지냐? 또 왜 면역을 올리냐 눈빛으로? 아니 인체 세포가 바본가? 왜 우리는 안 되는데 그 사람은 그게 될까? 그게 의심스럽죠, 그죠? 그게 화두야. 화두. 왜 그 사람은 그 식빵 어제 봤나? 저 식빵 방에 가서 그 어디다 식빵 어디다 뒀노? 식빵을 저기다 뒀네. 한 달 된 식빵 봤죠? 그 우리 경비실장이 하나 모르고 먹었죠, 그거. 근데 아무 배탈이 안 났어. 근데 그 식빵을 3일만 두면 시커멓게 돼. 그게 무방부제 식빵이야. 근데 그분이 여기 안 왔는데 그분이 저 서울 사는 사람이야. 그분이 그 식빵만 먹는데 그 식빵을 지금 이제 한 달 됐어요. 허경영 해놨는데 지금까지 말짱하죠? 그제 내 강의장에 가져갔지? 그 식빵이야. 지금도 요만한 곰팡이 하나도 없어. 근데 지금 그 식빵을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 향내가 나.
사이다 냄새처럼. 알겠죠? 네. 그는 왜 허경영 하면 우유가 몇십억 년 가도 안 썩고 발효가 돼가지고 돌덩이처럼 치즈가 딱딱해져 버려요. 그러면 영원히 썩질 않아. 근데 이 지상에 있는 모든 물질은 썩어요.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허경영 사진에서는 무한대 에너지가 나오는데 아무리 집에서 복사한 거라도 똑같아. 뭐 우리가 판 것만 에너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컴퓨터에서 뽑아낸 것도 에너지 나와 안 나와요? 나옵니다. 나오죠. 그런 현상은 여러분들에게 무한한 화두야. 영원히 인간들이 궁금증을 안 가질 수가 없어. 근데 전에 불교에서 하는 화두가 그게 화두입니까? 그건 화두가 아니야. 불교 화두는 이런 거예요. 나는 누굽니까? 그러니까 큰 스님이, 스님 저는 누굽니까? 이러니까 너라는 인간을 너가 뭔지 한번 꺼내놔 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그러면 자기가 그 궁금한 걸 한번 꺼내보라는데 그걸 눈으로 볼 수가 있나? 안 보이잖아. 아, 제가 너무 고통스러운데 이거 스님 어떻게 내 이 고통을 없앱니까? 그 고통이 뭔지 한번 꺼내놔 봐. 그 고통을 꺼내 보여줄 수가 있나? 없어요. 그러니까 큰 스님이 뭐라고 그래? 아니, 네 말이야. 이 국자를 국에다가 아무리 맛있는 국에다가 갖다 넣어도 이 국자가 국맛을 알 수 있나?
없습니다.
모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국자와 비슷해. 허경영의 우주 에너지, 창조 에너지, 그 에너지를 보여줘도 화두를 안 가지는 거예요. 화두. 야, 저게 도대체 뭐냐? 저 사람은 왜 그게 되고 다른 사람은 왜 그게 안 되냐? 이게 화두야. 맞죠? 네. 국맛이, 국은 그 화두를, 국자는 화두를 가지나 안 가지나? 안 가져요. 멍청하게 국에 들어가 있어. 근데 국자가 국맛을 알까?
아니요.
모르는 거야. 그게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운명이었어. 국자야, 국자. 국맛을 모르는 거야. 맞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의 바다에 여러분이 꽂혀 있는데도 이 지구에 지구가 왜 생겼을까? 아니, 그리고 허경영은 왜 왔을까? 그리고 왜 모든 세포는 똑같은데 허경영만 다를까? 화두 돼야 안 돼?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저 밖에 있는 사람 들려요? 졸고 있는 거 아니죠? 앞에 흑판에 써 있는 거 무슨 뜻이에요? 거기서 오매불망 나를 아무리 기다려봐야 헛거야. <laughs> 실물은 여기 있고 거기 있는 건 카피야. 카피죠? 근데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사람이면 내가 실물이고 저건 카피야. 근데 나라는 사람만 저게 실물이 되는 거야. 저 텔레비에 나오는 여러분 앞에 있는 그 실물이 실제는 내가 여기 앉아있는 내랑 똑같은 역할을 해요. 맞죠? 근데 그게 대통령의 얼굴일 경우에는 그거는 카피지. 맞아, 맞아요. 여기 만약에 문 대통령이 있다면 그건 카피지. 거기서 무슨 에너지가 나오겠어. 그죠? 허경영은 테레비를 보든 사진을 보든 어디서 보든 카피가 아니죠? 그거를 우리가 한문으로 뭐라고 그러냐면은 뭐라고 그러죠? 여러분한테 물어보면 모를 게 틀림없고 <laughs> 그걸 뭐냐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에? 이게 뭐죠? 에? 실물. 그러면 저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실물을 할 때는 이 실자를 써요. 맞아, 맞아. 여러분의 얼굴은 실물이라고 그래. 실물. 실제 물건. 실제 얼굴이잖아. 맞잖아. 그런데 내 테레비 나가는 거는 실물 할 때 이렇게 써야 돼요. 이것도 실자인데 다 실자야. 이거는 전체를 말해. 이데아를 말해. 영어로 IDA. 이데아. 플라톤의 이데아 알죠? 플라톤이 이데아가 곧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의 제자는 그게 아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 이제 소크라테스 제자가 플라톤이고 플라톤의 제자가 누구죠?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제자가 누구죠? 알렉산더 대왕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이루지 못한 세계 그 황제를, 그 황제 정치, 군주 정치를 소크라테스가 주장했고, 왜 주장해서 뭐라고 주장했어요? 응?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주장했어? 민주주의는 어리석은 자들의 뽑은 대통령, 민주정치는 세상을 망하게 만든다.
그럼 뭔 정치를 했냐? 현인 정치. 깨달은 자를 정치 지도자로 뽑아야지. 이 투표를 할 경우에는 거기서 바람잡이 하거나 멍청한 놈이 우두머리가 돼가지고 세상을 좀먹는다. 그래서 민주주의 종말은 비참하다. 이렇게 이야기해. 예를 들어서 도박만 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도박 제일 잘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는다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도박장으로 바뀔 거라는 거야. 그게 소크라테스의 주장이야. 그러니 철인 정치를 하지 않으면 망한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은 누구도 그 사람을 알아볼 수가 없다. 예수를 누가 알아봤나? 석가모니를 제대로 알아봤어요? 못 알아본다는 거야. 근데 그 자가 정치를 하면은 세상은 좋아지는 거죠. 맞죠? 근데 그런 사람은 정치를 또 안 하려고 그래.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온 거죠. 맞죠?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철인주의야. 철인이 정치를 해야 산다. 그런데 그 당시는 공화정이야. 의회가 있고 민주주의 제도였어. 소크라테스 있는 데는. 그죠? 그런데 거기서 소크라테스는 이 나라가 언젠가 망한다. 철인 정치. 주민들이 봐서 최고의 지성을 대통령으로, 왕으로 모셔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지금 국민들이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모시겠죠? 그죠? 그 당시 같으면 그 사람 최고의 지성이니까 그 사람을 모셔야 되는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한다는 거야. 그러니 투표로 해가지고 공화정을 만드니까 그러면 공화정이 인류를 좀먹고 지구를 병들게 하고 결국은 여러분이 망조가 된다. 정신사적 위기가 오고 인간사적, 도덕사적, 윤리사적 위기가 와서 인간은 물질사적 위기에 의해서 종말을 고하고 새로운 자가 하늘에서 오게 된다. 소크라테스 주장이야. 맞죠? 그러면은 소크라테스 밑에서 제자가 플라톤이야. 그 플라톤은 뭐라 그래? 소크라테스 말에다 한 수 더 떠서 신정주의. 알겠죠? 이데아, 이 실자, 다 실자. 모든 우주 전체를 말해. 그 전체의 물질을 만든 자. 이게 실물. 이거는 다 실자. 다 실자. 요거는 사실 실자. 알겠죠? 이거는 눈에 보이는 거. 요거는 눈에 안 보이는 까지 다. 그러니까 이 물건이 하나 마이크가 있으면 이 물건이 허경영이가 이 물질을 만드는 그때까지 올라가는 거지. 전체. 알겠죠? 그러니까 다 그러면 김씨 다 그럼 요자가 김씨에 김해 김씨에 요자가 붙으면 김수로왕까지 올라가는 거야.
무슨 이해가죠? 문중 전체 다가 들어가는 거고, 요게 저 사람 실물이라고 하면 그 사람 자체만 해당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실물과 실물이 발음은 같지만은 하늘과 땅이야. 다 실자는 김해 김씨 그러면 김해 김씨 전체가 조상 대대로 죽은 사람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실험할 때는 이 자를 써. 실. 물질을 가지고 실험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것도 사실 실자지만 이 실자는 함부로 쓰는 자는 아니지만은 이 실자가 무서운 자야. 알겠죠? 다. 만약에 우리 인류 앞에 다 인류가 돼버리면 인류를 만든 내까지 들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요. 최초로 만들어낸 그 사람까지도 다에 들어가겠어, 안 들어가겠어? 그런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제일 높은 거는 정각이 되려면은 정각은 바른 깨달음이죠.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정각. 정각보다 맨 마지막이 실각이야. 실각. 이 실이, 실각은 정각, 불교에서 말하는 정각보다 높아, 안 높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정각은 어느 바른 이해 부분만 깨달은 걸 정각이라지만 실각은 뭐예요? 우주 이치 전체 모든 과학, 문학, 예술 모든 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주라 이 말 때 이 다야. 다 주라. 그럼 네가 가지고 싹 다 주라 이 소리야. 맞죠? 내 거 다 가져가라. 그러면 집도 가져가고 내 몸도 가져가고 내 마음도 가져가고 다 가져가라 소리야. 맞죠? 이 다 실자. 근데 실자가 붙어버리면 내 거 가져가려면 집에 있는 재산만 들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 그래. 내 실제 재산만 가져가라. 실물만 가져가라. 그럼 집에 있는 모든 부동산 이런 것만 가져가는 거죠. 근데 이 실자, 이제 이해가시죠? 그래서 정각 위에 실각이 돼야만 해탈이 되는 거예요. 비로소. 알겠죠? 그래서 정각도 불교에서 말하는 정각, 열반, 해탈, 보리, 반야, 삼매, 무아, 성불 이것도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성불을 다른 말로 바꾸면 실각이라고 그래. 실각. 성불을. 알겠죠? 불교에서는. 자, 오매불망 기다리는 사람 왔어, 안 왔어요? 왔죠? 네. 오늘 여기서 만났죠? 그 사람 얼굴은 바깥에서 보는 여러분들이 테레비로 보더라도 이 실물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아, 여러분은 대답하지 마. 맞아, 안 맞아요? 저기 저쪽 동에서 하는 사람들도 대답 소리가 들리나? 저 바깥에 어디야, 그 우리 어? 어? 에너지샵에 있는 사람들 들려요?
강감무소식이네. 그 에너지샵이 되게 멀어. 머니까 여기까지 안 들리지. 앞으로는 여기 보면 한 1000명 들어가는 강당이 있어. 여기 앞에 헬로에. 거기도 1000명이 들어가서 테레비로 봐야 돼. 테레비 본다고 해서 실물이 아닌 건 아닙니다. 단 만져주지 못하지. <laughs> 여기 있으면 오다 가다 붙잡히고 만지고 하잖아. 그런 인연은 좀 적은 거야. 알겠죠? 바깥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와서 만지는데 동참해야죠. 와서. 근데 좀 내가 덜 보고 싶은 사람들이 저리로 갔나 봐. 아니래? 아닌가? <laughs> 내가 여러분들이 내 이 실물은 이 실물이고 여러분들의 실물은 정치인이 여기서 강의하고 있는데 저기서 영상을 보는 거는 실물을 보는 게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나는 내 얼굴이 들은 요만한 인쇄물, 요만한 메달 하나도 나야. 다 나란 말이야. 다가 돼버려요. 맞죠? 그것이 되면은 우주 만물이 그것만 들이대면, 얼굴만 들이대면 그자가 누군지를 증명해줘, 안 해줘? 막 집도 그걸 알아내고 꽃도 누군지 알고 조화도 알고 생화도 내 거 들이대면 알죠? 저기 저 생화에다가 내 얼굴을 명함을 갖다 들이대면 저기 집 끝에서 에너지 나와 안 나와? 나오는 거 봤죠? 그러니까 그것을 보면은 내 에너지는 모든 것이 이 앞에 다자가 붙어야지, 이제 실자가 붙어야지, 이 실자가 붙으면 안 된다는 거. 그것도 오늘 확실히 배웠죠? 실물 할 때는 여러분을 말하는 거야. 여러분의 그 자체가 실물이지만 허경영 실물은 이 실자를 써야 돼요. 내 자체가 우주 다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내 사진이 우주의 어떤 물질도 내 사진만 딱 하면 알아봐요. 아, 알아보시겠습니다. 딱 그리고 에너지가 팍 바뀌어 안 바뀌어? 봐서 안 봤어요? 대답이 시원찮고 처음 온 사람 손 들어봐요. 처음 온 사람.